그냥 여러분들은 광활한 빈 페이지를 열어놓으시면 됩니다. 열어놓으시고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고전 챕터를 시작할 거니까 이 고전 운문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이게 이렇게 흐름이 되는 거고 내가 그 중에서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려는 차원에서 판서를 이렇게 할 거야. 계획도 알려줄게. 아, 얼마나 친절해. 이런 거 다 알려줘. 시대 순으로 쫙쫙쫙쫙 치고 나갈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쯤에서 끝날 겁니다. 필기는 알아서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고전 문학, 고전 운문의 전체적인 흐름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시기별로 나눠보자고. 시기 중에 우리는 옛날 옛적에라는 말이 있는데 그 옛날 옛적을 다른 말로 한자로는 이렇게 표현하죠. 상고시대예요. 음, 옛날 옛날에 하듯이. 오케이? 그거 옛고자죠. 음. 그럼 도대체 상고시대에는 문학이 어떤 모양새였을까를 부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일단은 근데 상고시대는 얘들아 원시인 레벨부터 따져보자고. <laughs> 우리, 우리나라의 원시부족이 살던 때부터 생각해보자면, 아니 문학이 있었겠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문학이 있었을까?
아니요.
없었을 거야. 그럼 뭘 했겠니? 그럼 이들은 문화 예술을 향유하지 않았니? 아니지. 우가우가 우가차차하고 놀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때 그 노는 모양새를 뭐라고 하냐면, 이건 기억해둘 만한 단어야. 원시 종합 예술이라고 불렀어. 오케이. 그죠? 자, 이 원시 종합 예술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장르 안에 노래도 섞여 있고 춤도 섞여 있고 말소리도 섞여 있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거지. 아까 말했잖아. 우가우가 우가차차 하면서 불 피워놓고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놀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원시 종합예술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그 녀석은 빠른 시간 안에 음, 자, 어, 이제 상고시대라면 어디까지를 보통 한글로 치냐면 삼국시대 이전. 그러니까 우리 단군 할아버지가 터를 잡으시던 그 시절을 생각해보자고. 아, 부여가 있고 그러던 시절. 오케이? 그러면 그 시절에는 도대체 뭘 했을까? 그러니까 삼국시대 이전이라고 해볼까? 음, 아니다. 그냥 이렇게 가자. 음, 여기서 묶어드릴게 그냥. 어, 그냥 이렇게 해줄게. 연결관계를 잘 보세요. 이게 딱 여기까지다 라고 말할 수 없지만 상고시대에 대한 기록은, 아, 그 빨간색으로 쓸게. 상고시대에 대한 기록은 고대 가요라고 하는 형식으로 살짝 어느샌가 넘어가게 돼. 음, 고대가요 배우게 될 거야 이거는. 자, 원시종합예술에서 고대가요로 넘어간 거야. 그리고 고대가요에서 삼국시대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음. 이때 고대가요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중국의 역사서에 한역시의 형태로 실려있는 작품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원래의 박자나 리듬감은 알 수가 없어. 오케이? 여기서 말하는 중국 역사서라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은 삼국지 알죠? 삼국지 그 열, 뭐지? 음...
그 나관중의 그 소설 삼국지 말고 정사 삼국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삼국지에 보면 삼국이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 이렇게 있던 시절에, 그지? 얘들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중원이고 여기에 남만 오랑캐가 있어서 맨날 칠종칠금하고 싸우고 위쪽에 몽골이랑 싸우고 그랬잖아. 음. 그래서 여기도 자기들의 입장에서 오랑캐가 하나 있지. 뭐야, 우리나라. 그래서 우리나라를 동쪽에 있는 오랑캐라고 해서 동이족이라고 불렀거든. 이해됐죠? 자, 그래서 삼국지 위지 동이전이라는 책에 동이족 사람들이 이렇게 놀고 즐기더라 라고 하는 내용들이 담겨있고, 거기서 부른 노래는 이런 거야 라고 하면서 한역, 한자로 번역해서 시를 실어놨어. 그럼 우리 어, 전, 전통 작품 맞죠? 오케이. 자, 여기에 속하는 작품들이 그래서 어, 구지가, 공무도화가, 어, 황조가, 이런 작품들이 있어요. 더 많은데 음. 이 정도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세 작품들의 공통점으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요소가 있다면, 자, 이 고대가요는 시작할 때는 어, 뭔가 주술적 의식요로 시작했어. 처음 시작할 때는요. 어, 구지가의 내용 혹시 알고 있나요? 구지가 배웠니?
아니요.
안 배웠어? 이게 거부가 거부가 뭐, 뭐 아무튼 그런 내용인데, 노래가 그냥 순수하게 이별을 해서 아파요 그런 노래가 아니, 내용이 아닙니다. 하늘이시여 우리에게 우두머리를 내려주소서 이런 식으로 소원을 비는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국가적 레벨의 소원을 빌 때 쓰는 게 있었어. 그래서 주술적 의식요로 시작했는데 그 녀석이 시간이 흐르자 개인의 서정을 노래하는 방식으로 바뀌기 시작해. 개인 서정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죠. 아, 슬퍼. 사랑하는 님과 이별하게 되었어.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되었어. 난 그게 너무 슬퍼. 라고 말하게, 말하는 식의 노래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 참고로 구지가가 대표적인 주술적 의식에 속하고 어, 공무도, 황조가가 대표적인 개인 서정에 속하는데, 요거에 대한 디테일한 얘기는 선생님이 이따가 수업할 때 해드릴 거야. 알겠지? 지금은 그냥 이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흘러간 거구나, 거구나 라고만 이해하세요. 되셨죠? 자, 다시 정리. 아주 아주 옛날 삼국시대 이전에는 원시종합예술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녀석이 시간이 지나자 운문 쪽은 고대 가요로 찢어진 거야. 참고로 이 원시종합예술이 운문과 산문으로 찢어져. 근데 우리는 산문 지금 안 하는 거니까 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중에서 운문 노래들은 고대 가요라고 불리는 녀석들이 있는데 중국 역사서에 한역시로 실려 있어서 어, 내용만 파악하면 되는 형태로 바뀌었다. 내용은 주술적 의식요에서 개인 서정으로 바뀌었고 대표적인 작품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 라고 하는 식이 된 거야. 감 잡히셨나? 음. 참고로 그래서 여러분들 차례 페이지의 첫 번째 작품이 황조가인 겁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따가. 알겠죠? 자, 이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삼국시대로 넘어왔어. 삼국시대로 오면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죠. 됐죠? 그리고 음, 이 삼국시대를 통일한 나라가 하나 생기죠. 어디죠?
통일신라. 그쵸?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 통일신라까지 대략적으로. 그럼 그 당시에는 또 무슨 노래를 했을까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는 한시를 지었습니다. 음. 한시의 가장 대표적인 작가 중에 한 명이 여러분들 그 어? 어? 누가 있었지? 최치원 같은 작가, 작가들이 있는데, 얘들아, 자, 이제 삼국시대쯤 됐으면 대충 여러분들 뭐 역사 드라마나 이런 데서 많이 보잖아, 그지? 대부분 글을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글이 뭐였던 거야?
진짜
한문이잖아, 한문. 응, 한문이야. 그들의 세상은 한문이야. 얘들아, 삼국시대에는 우리 말이 있었니 없었니?
없었어요.
있었지.
네.
우리 말은 있지.
네네.
우리 글이 없는 거야. 됐어? 그래서 글을 아는 식자들은 한시를 지었단 말이야. 됐지? 그래서 한시도 배워야 돼. 근데 한시보다 더 중요하고 우리한테 중요한 건 그런 한시의 와중 속에서도 그 한자를 어떻게든 우리 말화 시켜서 표현하려고 하는 예술자들가 존재, 존재했었는데 바로 그게 어, 어, 향가라고 불리는 작품 갈래야. 이 향가가 또 중요한 거죠. 오케이? 자, 이 녀석은 향찰로 표기된 사, 팔, 십구 체로 변화해가는 우리 문학의 대표적인 고전가래야. 그래서 이 향찰은 대부분 어, 종교적 노래, 종교 노래이긴 하지만 어, 그러나, 그러나 문학적 성취도가 높은 작품이 있어서 우리는 그걸 공부하게 될 거야. 자, 얘기를 좀 해볼게. 자, 이해해보자. 일단 여러분들 향찰이 뭔지는 알고 있나요? 향찰이라는 거는 어, 요즘 향찰을 너희들 안 배우나? 이런 거야. 자, 만약에 만약에 우리나라에 현재 우리나라 현재 한글이 없다고 치자. 오케이? 우리는 영어만 쓸 줄 알아. 쓰는 건 영어밖에 몰라. 그렇게 생각해봐. 자, 어, 그런 그런 내가 뭔가 노래를 뭐지? 말 전, 전달하고 싶어. 어, 뭘까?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이런 노래를, 자, 이게 한글이 없잖아. 오케이? 그럼 한자를, 아니면 영어를 빌려다가 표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영어를 빌릴 때 돌은 음 영어로 뭐지? 돌이 영어로? 스톤이지? 던지는 건? 오케이? 지금 선생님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잘 봐. 돌이랑 던지다는 우리가 문법에서 실질 형태소라고 부르지. 실질 형태소는 이렇게 뜻으로 번역하고, 을은 E U L 그냥 발음대로, 자는 J A 정도로 할까? 음. 오케이? 이렇게 써버리는 거야. 됐지? 그리고 이제 이걸 지워봐.
어떻게 읽어야 된다? 돌을 던지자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네. 어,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게 향찰이에요. 이거 한자 버전으로 표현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어. 그래서 우리 말이 존재했지만 우리 글이 없는 한계 속에서 뭔가 우리의 노래를 전달하고 싶을 때 향찰이라는 걸 썼다. 그런데 이 향찰이라고 하는 건 결론적으로는 한자도 알고 우리말도 전승할 필요성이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만 쓰는 거겠지. 그래서 대부분 귀족이나 승려라고 하는 일부 계층들만 지어요. 그 중에서 승려가 중요한데, 승려들이 그럼 도대체 왜 향찰을 지어야만 했냐면, 야, 불교에는 얘들아 혹시 기독교, 자, 난 기독교인이다. 손 없어? 교회 가면은 뭐 하는지는 알잖아. 찬송가 부르잖아. 기독교에서도, 아니 기독교에서 그런 것처럼 우리 불교에도 게송이라는 게 있어. 노래를 해. 근데 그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거야 라고 써서 가사를 적어줘야 되지, 우리 노래니까. 근데 그걸 한자로 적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향찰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죠? 오케이. 그래서 향찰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종교적 노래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문학적 성취도가 높은 작품들이 있단 말이야. 가장 대표적인 작품이 음, 이런 거. 제망매가, 찬 기파랑가, 음, 이런 것들이 있어. 네. 요거 지금 선생님이 지금 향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할 말이 많은데 그냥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일단 이런 흐름이 있었다는 것만 기억해 놓자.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삼국시대와 통일신라 시대까지 우리 문학작품의 운문 라인이 만들어졌어요. 자, 삼국시대 다음에 뭐가 오죠? 순서를 생각해봐. 야, 삼국시대 끝나고 통일신라가 끝장났을 때 그 자리를 누가 대신 차지했어?
고,
고려지. 그러면 고려시대로 와야죠. 근데 주의하실 건 얘들아 이거야. 삼국시대 끝! 삼국시대 시작! 했으니까 지금부터 고려가요는 그만 불러! 향가 지금부터 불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여기는 선생님이 대충적으로 러프하게 그냥 그림만 그려드리는 거고 그 시기를 대표하는 작품이라는 얘기지 그 시기에는 이거밖에 없었어가 아니야. 알겠죠? 그건 조심해 주시고. 자, 아무튼 고려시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고려시대에도 역시 한시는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 중이겠죠? 맞죠? 그런데 요때 어, 상류층, 귀족층 같은 경우에는 어, 경기체가라고 하는 노래를 일부 부르긴 했어. 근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 경기체가 중에 이 아, 경기체가라고 하는 노래 자체가 굉장히 뭐랄까 음, 자기 자랑 노래에 가까우면서 동시에 문란한 내용들이야. 귀족들의 그 향락을 노래했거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학교에서 배울 일은 잘 없을 거예요. 그냥 그런 게 있다던, 있다더라 정도만 제목만 기억해놔. 경기체가 경귀 어떠하니 있고라는 스타일의 노래라고 해서 경기체가라고 부르는 거야. 근데 그런 것보다 중요한 건 자, 민중들의 노래지. 우리한테는 이게 중요하지. 이것 때문에 오는 거지. 민중들의 노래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는 무슨가요? 고려시대니까 고려가요가 있는 거야. 어.
빠밤. 됐죠? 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고려가요다. 음. 자, 이 고려가요라고 하는 것은 자, 특징이 좀 있어. 고려가요는 고려시대에 불렸던 노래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려 때 대유행을 했지만 조선시대에 사라진 게 아니거든. 그래서 어떤 몇몇 작품들이, 아니지, 많은 작품들이 고려시대 이후 조선시대까지 살아남아서 그때 심지어 기록까지 되게 돼. 우리말로 기록이 되게 돼. 그래서 이 녀석의 특징은 뭐냐면 어, 조선시대에 와서, 지금 고려 때 얘기지만 조선시대에 와서 궁중음악으로 편입이 되게 돼. 음, 그런 특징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어, 분연체적 특성이 드러나고 또, 아, 이것도 분연체. 자, 그리고 후렴구나 여음구와 같은 요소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녀석이 바로 이 고려가요야. 대표적인 고려가요라고 하면 음, 가시리, 서경열곡 뭐 등등등이 있습니다. 더 많이 있지만 선생님 이 정도만 정리하고. 오케이. 디테일한 얘기는 선생님이 왜 이게 분연체인지는 나중에 작품들로 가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분연체, 서로 다른 짤막짤막한 노래들을 궁중음악으로 합치다 보니까 여러 개의 내용이 끼어들어. 그래서 합쳐진 노래가 형태, 형태가 나타나. 그래서 그걸 보고 분연체라고 부른다 정도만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됐지요? 음. 아, 지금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색깔 구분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네.
음, 보이시죠? 선생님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고려시대 때 고려가요라는 녀석이 우리한테 핵심적인 갈래로 전승되게 되는데요. 자, 고려시대가 끝나갑니다. 이제 태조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이라는, 회군이라는 음, 사건을 일으키고 조선을 건국하게 되죠. 무슨 시대? 조선시대야. 자, 이 조선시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럼 조선시대라고 해서 고려가요가 더 이상 뭐 안 불리, 안 불리고 그런 게 아니라고는 했었지. 자, 똑같습니다. 조선시대 역시 당연히 안식이 있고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이 귀족과 민중이라는 차원이 조금 성질이 바뀌어요. 뭐냐면, 자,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갈래는 누가 뭐래도 시조라는 갈래와, 아, 이건 가로 표시 똑같이 해줘야지. 시조라는 갈래가 있고 가사라는 갈래가 있어요. 자, 얘는 아예 동그라미 쳐야지.
빠바밤 수능 빠밤. <laughs> 자, 역대 수능에서는 딱 일 년, 딱 한 번만 제외하고 모든 작품이 시조가 가사에서 나왔다. 알겠죠? 어. 참고로 그때 나왔던 예전에 구십육 년도가 그럴 거야. 천구백구십육 년도 수능에 딱 한 번 제막말가가 나온 적이 있는데 그건 완전히 별도의 쓰고 시조가사다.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거겠다라는 느낌 오시죠? 됐죠? 자, 이제 이 시조가사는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게 여기다 좀 줄을 바꿔서 써야 돼. 이게 보통 원래 시작할 때는 어, 양반층의 전유물이었어. 양반 중심으로 지어지고 있었거든. 얘들아, 시조 설명 선생님 길게 안 해도 되지 이거. 시조는 삼장육구 사십오 절 사음보의 정형유를 지니며 종장초등본 사음절의 어, 고정 형태를 지니고 있는 갈래를 평시조라고 하고 이것이 길어지면 사설시조고 다 외우고 있을 거잖아, 그치? 그치? 맞냐? 이 자신 없는 표정들은 뭐야? 외워져 있는 거야? <laughs> 자, 나중에 확인해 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이제 양반 중심으로 평시조로 이루, 이루어지고 일반 가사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 녀석이 시간이 흐르자 이제 어, 평민층의 향유로까지 이어지게 돼요. 즉 문학이라는 것이 좀 머리 좀 쓴다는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게 된 거야. 됐죠? 음. 그래서 이 작품은 음, 되게 뭐랄까 초창기에는 자연 친화나 제대로 써드릴게 그냥. 초창기에는 자연 친화나 아니면 유교이념, 아 밑에 쓸게 밑에 쓸게 유교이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다루던 이 작품들은 평민층의 향유로 넘어가게 되면서 진솔한 생활 감정의 이야기로 많이 내용이 바뀌게 돼요. 그죠? 음. 참고로 시조에는 제목이 있다 없다? 없어요. 옛날에는 시조는 창이었습니다. 시조는 노래였어요. 알겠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다 노래들입니다. 옛날에 시조를 노래로 불렀어요. 정산이 이러면서 노래를 불렀거든. 그러다 보니까 제목이 따로 없는 경우가 많지만 뭐 윤선도의 만흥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어부사시사 뭐 이런, 아 이왕이면 도산십이곡 같은 걸로 해볼까? 음. 도산십이곡 이곡 뭐 이런 식의 다양한 작품들이 있었고, 가사하면 누가 뭐래도 정철 빼놓을 수가 없죠. 관동별곡이라든지 나중에 뭐 규원가도 나오기도 하고요.
마지막에 유배가사 만언사 같은 작품도 있고요. 땡땡땡 뭐 등등이 있어요. 음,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우리가 되게 많은 일들을 여기서 해야 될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시조가사라는 흐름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되셨습니까? 음. 그래서 이 조선시대는 전기부터 시작해서 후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자, 참고로 그 다음 시기는 뭐니? 생각해보자. 지금 우리 놀랍게도 한국, 조선, 이 한반도에 있었던 사람들의 역사를 보고 있는 거야, 그치? 우가우가 우가차카 시절부터 시작해서 삼국시대 지나고 고려시대 지나고 조선시대가 지나왔어. 조선시대가 끝났을 때 무슨 기가 오죠? 개화기, 일제강점기, 그죠?
일제강점.
개화기라고 표현하죠. 근데 끊을게. 왜냐면 개화기 이후부터, 즉 근대, 현대에 이르는 이 많은 작품들을 우리가 뭐라고 처리하거든? 현대문학이라고 처리하거든. 감 잡혔나요? 음. 오케이. 그래서 현대 시 파트에서는 개화기 이후의 작품부터 시작을 하게 돼. 이렇게 끊어진다라고 이해하고, 이해하고 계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고전운문이라고 하면 여기까지 끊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정리가 좀 되셨죠? 음. 삼국시대, 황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그리고 참고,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이게 다 나온 건 아니야, 실은. 왜냐면 자, 고전 운문이 이렇게 있었지만 여러분들 민요 없었니? 있었거든요. 판소리 같은 것도, 아, 판소리는 여기서 듣지 말자. 민요나 또 어, 뭐가 있을까? 민요나 왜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지? 어, 잡가. 음. 이런 여러 가지 양상들이 추가로 더 있었지만 이런 녀석들은 이제 보통 민중의 의식 속에서 흘러갔던 작품들이라고 해서 그냥 밑에 저변을 깔아놓고 별도로 한 작품 정도씩만 더 보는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가 주로 이제 고등학교 내신에서 만나게 되는 작품들은 빨간색 괄호 작품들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도 참고 있긴 있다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왜냐면 민요는 나와도 무섭지를 않아요. 민요는 어려울 리가 없거든. 그지? 음. 아무튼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된 내용들을 한 챕터별로 꼼꼼하게 지금부터 정리를 시작할 거고, 지금 우리가 하는 요 내용은 여러분들 이 학, 일 학년 이 학기 아니 맞지 아니 어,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활용되는 내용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선생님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뭐 하나요? 현대문학부터 시작하거든요, 너희들은. 음. 자, 그래서 얘들아 차례 다시 돌아갈게. 자꾸 선생님 차례를 강조하는데 이 차례의 시스템을 이해하는 게 교재의 의도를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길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일 번에 황조가라는 작품 보이죠? 옆에 메모해 볼까요? 황조가는 무슨 작품에 속한다? 고대가요에 속해요. 음. 두 번째, 월명사라는 사람의 제막매가라고 하는 노래는 어디에 속한다? 방금 배웠는데?
써놨잖아 여기.
형,
향가, 향가에 속하죠? 음. 세 번째 가시리는요?
한시.
가시리는 한시가 아니에요.
아, 고려가요.
고려가요, 그쵸? 음. 참고로 정석가도 여러분들 이십이 페이지에 들어가 있긴 한데 음... 그래요. 일단 이 녀석도 고려가요에 같이 집어넣어 넣으세요. 근데 이 녀석은 그 여러분들 그 이름이 뭐야? 어, 내 학교 교과서에 선정이 자주 된 작품이라서 좀 설정을 해놓은 거고. 뭐 아무튼 간에 정석가. 그 다음 작품 뭐에 속하는 거 같니? 딱 보자마자 느낌이 오시지 않니? 아니 보자마자 느낌이 올 게 뭐야? 그냥 대놓고 시조 여러 편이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참고로 시조는 지금 여기서는 시조 여러 편이라고 써놓긴 했습니다만 원래 보통 첫 번째 구를 제목으로 삼아요. 이 몸이 죽고 죽어. 우리는 그 작품을 단신가라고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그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유명해서 제목이 따로 붙은 거고 후대에. 원래는 이 몸이 죽고 죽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음, 시조가 나오고요. 상춘곡 갈래가 뭐겠니? 시조 다음이니까 가사입니다. 네, 가사라는 거 적어놓으시고 사미인곡도 역시 되게 유명한 가사예요. 앞으로 여러분들 고전문학 공부하게 되면서 우리 정철, 철이 형 얘기를 많이 듣게 될 거야. 정말 고마운 사람일 거야, 너희들 입장에서는. 음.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개괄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페이지는 이제 사 페이지를 열어놓으시되 조금 숨 좀 돌리, 한, 한번 돌리고 가도록 할게요. 사 페이지에 있는 삼국시대 전체적인 흐름. 그래서 여기서는 고대가요랑 향가를 한 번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요거 하고 나서 뒤쪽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 잠깐 숨 좀 돌리고 쉬는 시간 좀 가지고 시작할 테니까 쉬고 계세요.
네.